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최고의 날. 다른 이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헌신의 사람들. 사도행전 1장. 나는 매일같이 내 묵상을 써서 많은 사람들과 공유한다. 그리고 내 딸 수진 사모는 나처럼 많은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100명가량이 넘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큐티를 나눈다. 그 방은 내가 몇 년 전에 영어가 더 편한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 놓은 묵상방이다. 그 방에는 딸 수진에게 영어로 큐티를 올려달라고 부탁을 했다. 수진이의 큐티는 내 것보다 훨씬 짧다. 하하하. 영어를 할 줄 아는 사람들, 또 미국에 사는 내 묵상 식구들로 자녀들이 영어가 더 편한 분들이 그 방에 있다. 그런 분들은 그 방에서 묵상을 자신들의 자녀들에게 퍼가게 하시기 때문에 그 방에 있다. 하여튼 영어가 더 편한 사람들이 그 방에서 수진이의 큐티를 읽는다. 어제 수진이가 올린 큐티에 누군가가 아주 큰 도움을 받았다는 댓글을 달았길래 나도 들어가 읽어보았다. 나는 사실 내 딸 수진이의 묵상을 매일같이 읽지는 않는다. 엄마인 나는 바쁘다 바빠 하하하. 나는 읽어야 하는 글들이 정말 많다. 그런데 어제 수진이가 올린 묵상의 댓글이 은혜로 와서 나도 그 묵상을 읽어보았다. 수진이는 지금 31살이다. 요즘은 신학 공부를 하고 있다. 채플린이 되려고 신학 공부를 시작했는데 얼마 전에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엄마, 신학이 왜 이렇게 어려워? 와우, 목사님들 다 이런 공부하고 목사님 된 거야? 그래서 웃으면서 격려해 주었다. 어떤 말로 격려했는지는 말하지 않도록 한다. 흐흐. 신학 공부를 너무나 즐거워하고 있는 우리 딸 수진이가 사실 고맙다. 내 멘티들 중에도 신학교 공부를 아주 아주 사랑하는 멘티들이 있다. 그 중에는 박사 공부를 끝낸 멘티도 있고 지금 채플린이 되려고 공부하는 멘티도 있다. 내 멘티들의 신학을 공부하는 태도를 보면 어마무시하다고 말할 수 있다. 자녀 둘을 키우면서 때로는 밤을 새워가며 공부하는 멘티 지영이, 그리고 교회 사역을 하면서 남편과의 결혼 생활도 잘 감당하고 치과에 근무하면서 동시에 chaplain 공부를 하고 있는 시애틀의 최성혜 전도사, 이제 곧 THM 이후 박사 공부까지도 시작하게 될 베를린의 멘티 전승희 전도사까지 다들 얼마나 열심히 공부하는지 모른다. 밤새도록 공부하고 잠도 못 자면서 학교 점수를 A 플러스를 받는 것을 보면 얼마나 성실하게 공부하는지 저절로 알 수 있다. 하여튼 신학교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고 또 축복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서 양떼를 잘 양육하게 될 것이니 그들의 앞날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가르침과 기름 부으심을 생각하며 저절로 축복하게 된다. 아래는 내 딸 수진이가 영어 큐티방에 올린 큐티인데 내가 한국말로 AI에게 번역을 부탁해서 오늘 내 묵상 일기 첫 부분에 올린다.
로마서 15장 3절. 그리스도께서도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주를 모욕하는 자들의 모욕이 내게 떨어졌습니다. 라고 기록된 그대로 되었습니다. 묵상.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가장 위대한 본이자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장에서 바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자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 사신 분이 아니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일관되게 희생적인 사랑과 자기 부인을 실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욕을 당하시고 거짓 고소를 받으시며 거절과 버림을 경험하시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을 겪으셨지만 끊임없이 자신을 변호하시거나 개인적인 안락함을 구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자신의 권리를 기꺼이 내려놓으시고 편안함과 편의를 부인하시며 깨어지고 연약한 모습 그대로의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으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게 살도록 초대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이나 행동에 쉽게 상처받거나 곧바로 분노하지 않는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보복하거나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정당해 보일 수도 있지만 참된 자유는 자신을 증명하려는 욕구에 대해 죽는 데서 발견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갈등을 아시며 우리가 그분처럼 반응하기로 선택할 때마다 그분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그분의 축복 안에서 걷게 됩니다. 기도. 우리를 박해하고 모욕하고 거절하는 사람들을 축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사랑과 인내 그리고 끝까지 견디는 힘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누군가를 향해 판단하는 생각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성경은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보다 그들의 앞에 걸림돌을 놓지 않도록 힘쓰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연약함이나 휘청거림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 우리의 책임은 그들을 비판하거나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사랑 가운데 행하며 그들의 연약함을 알게 된 이상 그들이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입니다. 나는 수진이의 묵상을 읽으면서 수진이가 어떻게 자라왔는지 그 어린 시절을 아는지라 마음이 많이 숙연해진다. 그리고 주님 참 멋있게 내 딸 키워주고 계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한다. 유니스야, 너가 내 양을 맡아주면 내가 너 딸을 맡아줄게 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이전에도 지금도 지켜주고 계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린다. 아랫부분은 저의 묵상 구절 부분입니다. 우리말 성경 사도행전 1장 21절부터 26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께서 항상 우리와 같이 다니시던 동안 곧 요한이 세례를 주던 때부터 시작해 예수께서 우리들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워 가시기까지 함께 다니던 사람들 가운데 하나를 뽑아 우리와 함께 예수의 부활에 대한 증인이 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두 사람, 곧 바사바 또는 유스도라고 불리는 요셉과 맛디아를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가운데 주께서 택하신 사람이 누구인지 보여주셔서 이 봉사와 사도의 직무를 대신 맡게 해주십시오. 유다는 이것을 버리고 자기 자리로 갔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제비를 뽑았는데 맛디아가 뽑혀서 그가 11 사도들과 함께 사도의 수에 들게 되었습니다. 나는 여기에서 가롯 유다 대신에 사도가 된 맛디아의 기록을 좀 찾아보았다. 11 사도가 했던 사역들과 그들이 어떻게 죽었는지는 찾아낼 수 있었는데 맛디아가 어떻게 사역을 했고 또 어떠한 죽음을 맞이했는지에 대한 기록은 찾을 수가 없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이 무척 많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렇다면 이 성경 말씀을 삶에 적용해 보자면 우리 삶에서도 드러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야말로 어느 사람이 어느 시골에서 어떻게 목회를 하고 사역을 했는지 아는 바가 없는 사람들도 당연히 있다는 이야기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을 다 알고 계신다. 맛디아라는 사람이 12사도의 명단 안에 들어가 있지만 그가 한 사역을 알 수 없듯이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사역과 수고와 헌신, 복음을 위한 희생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채로 있었는지 모른다. 선교사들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평상시 삶에서도 마찬가지다. 우리 주위에는 드러나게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도 있겠지만 드러나지 않는 곳에서 숨은 곳에서 헌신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교회 화장실을 묵묵히 청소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추운 날 차량 주차로 섬기는 교회의 많은 남자 집사님들도 있을 것이다. 그 중에는 장로님들도 계실 것이다. 우리는 그러한 수고와 헌신을 잘 알지 못한다. 모두 다 맛디아의 사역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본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우리에게는 바울사도, 베드로, 요한처럼 널리 알려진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일꾼이 아닙니다. 맛디아도 있습니다. 이름 하나 외에는 성경에 기록된 사역의 내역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가롯 유다를 대신하여 세워주신 12사도 중에 한 사람입니다. 우리 가운데 맛디아의 일을 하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며 새로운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Prison Revival 3주년 기념 예배가 있습니다. 성경미 사모가 오셔서 특송을 해준다고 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Prison Revival 3주년 기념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 힘쓴 모든 스태프들을 주님께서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혁 대표님을 비롯하여 수고한 모든 스태프들을 그리고 400명이 넘는 모든 volunteer들을 주님께서 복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Prison Revival 사역을 통하여 담장 안에 있는 식구들이 더욱더 예수님을 올바르게 알아가고 따르게 되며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변화되도록 이 사역 위에 기름 부으심을 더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께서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쁨을 넘어서 감동을 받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외우면 좋은 말씀. 히브리서 6장 10절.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으셔서 여러분이 행한 일과 성도들을 섬김으로 나타낸 여러분의 사랑을 잊지 않으십니다. 작정서 점수 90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셨나요? 사랑하는 나의 아들, 사랑하는 나의 딸, 너가 하는 모든 일들 내가 보고 있다는 것 너가 명심할지니라. 내가 듣고 있다는 것 명심할지니라. 내가 알고 있다는 것 명심할지니라. 너가 어떤 말로 모함을 받았는지, 어떤 말로 모멸감을 당했는지 내가 보았다는 것이다. 내가 들었다는 것이다. 내가 알고 있다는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 사랑하는 나의 딸, 참을지니라. 나를 위해서 참을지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너를 통하여 나타날 것이니라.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